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양서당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학자의 필독서 소학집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여시동몽훈왈 사군여사친하며 사군장여사형하며 여동요 여가인하며 대군리여 노복하며 애백성여 처자하며 처관사여 가사연후에야 능지노지심이니 여유호말부지면 개오심이 우소미진냐 아니라. 진시왈 여시는 명본중이요 자그인이니 송정헌공 송정헌공지증손이니 작동몽훈하니라. 진노지심은 치기성이라. 여시 동몽훈이네요. 여본중의 이름이 본중입니다. 동, 동뭉훈에 말하기를 어, 일사자는 섬긴다는 뜻입니다. 임금을 섬기기를 부모 어버이를 섬기는, 섬기듯이 하며, 또 어, <clears throat> 관장, 관장 상관을 섬기기를 또 형을 섬기듯이 하며, 동료와 더불어서 동료와 더불어서 어울리기를 집안 사람과 같이 하며, 집안 사람처럼 하며, 또 여러 여러 관리를 대하기를 노복처럼 하며, 관리를 대하기를 노복처럼 하며, 또 백성을 사랑하기를 처자식과 같이 하며, 관청 일을 갖다가 처리하는데, 처리하는 데는 집안 일을 처리하는 것처럼 한 뒤에야 어, 나의, 나의 마음을 갖다가 다 한 것이다. 털끝만큼, 호말이지요. 털끝만큼이라도 지극하지 못한 점이 있으면은, 있을 것 같으면은 그것은 모두 내 마음을 갖다가 마음을 다 하지 못한 바, 다 하지 못한 바가 있는 것이다. 네, 동몽훈 여시 본중의 동문, 동몽훈 내용이네요. 집설, 집회 주 보겠습니다. 진씨가 말하였습니다. 여씨는 그 이름이, 여씨의 이름은 본중입니다. 그리고 자가 거인이네요. 거인이고 성, 송나라 정, 정흥공의 증손입니다. 증손인데 에, 동몽훈을 갖다가 지었네요. 동몽훈을 지었습니다. 그 나의, 나의 마음, 갈지자는 의입니다. 나의 마음을 갖다가 다 했다는 것은 그, 저, 그 정성을, 그 정성을 지극히 할 뿐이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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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두 글자는 종결사로서 뭐 할 뿐이다, 뭐 뿐이다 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정성을 지극히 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홍문부는 좌령자야니 부소요기를 영호불종이어든 내하있고 이천선생활당이 성의 동진이 금해령여부 불화는 지시 쟁사의니라. 이정전서 유서의 집회 부자는 현지자요 영자는 현지장이라. 성의 동지자는 진성심이 감지하라. 홍문의 혹자가 말하기를 묻기를 부는 부는 영수 영입니다. 영 영수를 돕는 자인데 돕는 자인데 그 주부가 영, 부는 주부지요. 영수가 하려는 것을 갖다가 그 하려고 하는 바를 그 영이 영이 따르지 않으면, 그 현령이 따르지 않으면, 영은 현령이고 주, 부는 주부입니다. 주부가 하려고 하는 것을 현령이 간혹 따르지 않으면은 내하 어찌합니까? 하자 이천 선생이 말했 대답을 했습니다. 성, 성의로서, 성의로서 그 현령을 갖다가 감동을 시켜야, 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억지로 강제로 해라 명령적으로 하면은 안 되고 성의를 가지고 그 현령이 따라 할 수 있도록 감동을 시켜야 된다는 얘기죠. 그 현재 에, 현재 그 영하고, 이게, 음, 현령하고 또 주부가, 주부가 어, 서로 화합하지 않으면서 불화가 생겼네요. 그것은, 어, 사사로운 뜻을 가지고 다투었을 뿐이다. 네, 줄을 보겠습니다. 부라는 것은, 부라는 것은, 어, 보좌관이네요. 예, 현의, 현, 현의 보좌관이네요. 그리고 령이라는 것은 현의 우두머리입니다. 현의 우두머리이고, 또 성의 동지는 성심을 갖다가 다해서, 성심을 다해서 그, 그 사람을 갖다가 감동을 시키는 것입니다. 령은 시읍지장이니 향능이사부형지도로 사지하야 과즉귀기하고 선즉유공불기어령하야 적차성의하면 기유부독 부동득인이리요. 추사친사 형지도하야 이사령이요 우능인과억이하고 추공기지하야 적성지구하면 비기유불감동자호야. 집성 섭시왈 과적귀기하고 선적귀령은 비왈고의 차이열이니라. 계사장지도당 여시아니라. 령은 이제 고을에, 고을의 장이지요. 우두머리이니, 이 만약에 부가, 부가, 주부가, 어, 부형을 섬기는 도리로서, 부형, 부모 형제를 섬기는 도리로서 그의, 어, 명을 섬겨서, 명을 섬겨서 과실이 있는 것은 자기에게 다 돌아가게 하고 돌리고, 또 잘 된 것은, 잘한 것은 행여 그 영에게, 영에게 돌아가지 않을까 두려워해서, 두려워해서 이러한, 이러한 성의, 정성스러운 뜻을 쌓는다면 어찌 그 사람을 갖다가, 어, 감동시키지 못할 리가 있겠는가. 네, 쭉 보겠습니다. 어, 이것을 갖다가 미루어 봐야, 미루을 숫자는 부모, 이제 미루어 보면은 부모를 갖다가 섬기고 또 형을 섬기는 그 도리, 도리를 미루어서, 미루어서, 어, 그 영을 갖다가 그 영을 섬길 것이며, 상사의 명령을 섬길 것이며, 또 과실인, 과실은 어, 자기에게 그것을 갖다가 어, 돌리고, 자기에게 돌리고, 또 공은, 공은 미루어서 그 영에게, 수령에게 돌려서 그 성의를 갖다가 쌓기를 오래도록 하게 되지면은 그들이, 그들이 어찌 감동하지 않을 사람이 있겠는가. 네, 섭씨가 말했습니다. 어, 이팔이 엽자인데 성으로 할 때는 섭입니다. 섭채라는 사람이죠. 예, 과즉기일, 임기기, 귀기는 과실은 곧, 곧 자기에게 돌리고, 또 잘한 것은, 잘한 것은 그 영 수령에게 돌리는 것은 우선, 우선 고, 다만 고, 우선, 우선, 음, 이렇게 하여서 그 사람들을 갖다가 기쁘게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 말한 것이 아니라 그 위 사람을 갖다 어른을 섬기고 어른을 섬기는 그 도리가 마땅히 이와 같아야 하는 것이다. 명도선생활 일명지사 구존심어의 물이면 어인의 필류소재니라. 웅시월 주례의 일명수직이라 하니 즉 금지제 구품야라. 일명수소나 성능이의 물위심이면 즉 해리여 유이급이 너인이라. 맹도 선생 정호가 얘기해서 말했습니다. 일명의 하나의 명령, 음, 그 관리가, 선비는 관리죠. 일명의 선비가, 관리가 그 진실로 참으로 사물을 갖다가 사물을 사랑하는 데에 그 데에다가 마음을 갖다가 둔다면은, 둔다면은 그 사람에게 사람을 반드시 반드시 구제해 주는 바가 있을 것이다. 음, 사물을 사랑해서 그 마음에 두고 있다면은 반드시 다른 사람에게도 그 구제하는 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였네요. 웅씨가 말했습니다. 웅씨는 웅화네요. 이름이 화입니다. 웅씨가 말하였는데 주례, 주례 그 대종백에 일명의 직책을 받는다 하였으니 바로 어, 그것이 지금의 제구품의 배설이다.
일명은 비록, 비록 그 낮은 배설이네요. 낮은 배설인데 참으로 참으로 그 사물을 갖다가 사랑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면, 갖는다면 그 은혜와 또 이로움이 또한 남에게 미침이 있을 것이니라. 증주가 있었네요. 일명은 유연이어든, 유연 오히려 그러한데, 그러한데 한 그대 위자라. 그 더구나, 더구나 그 높은 지위에 있는 거하는 사람이겠는가. 유안래문인민한대명도 선생활 삼인으로 각득숙이정인이라. 문어리한대왈 정기경물이니라. 이정전서 맹도행장이네요. 집설 보겠습니다. 진시왈 안내는 자명 자입명 입진이 맹도 제자라 수는 유진야라 형이 금민하야 사하정으로 각득상다리면 즉 소위 처지자 자무불당의라. 어는 치하요 격은 정야라 범시왈 미우기 부정이 능정인자니라. 유안내가 이름이 입지네요. 입지가 물었습니다. 백성을 갖다가 임하는 도리, 백성을 대하는 도리가, 도리를 갖다가 맹도 선생한테 물었네요. 근데 맹도 선생이 말하기를, 말하기를, 음, 백성이 자신의 갖다가, 백성이 자신의 그 실정을 갖다가 다 말을 할 수 있게 해야 한다. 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다시 하리를 그러면 아랫사람을 음 이제 통솔하는 도리를 또 물었네요. 그랬더니 에, 맹도 선생이 말하기를 자기 자신을 바르게 하고서 남을 갖다가 바르게 해야 한다.
기와 물이죠. 기는 내 자신이고 물은 내가 아닌 모든 사물입니다. 그래서 남을 갖다가 바로 잡아야 된다. 바르게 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이정전서 맹도행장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예, 진, 집설, 진시의 집설 보겠습니다. 안례는, 안례는 이름이 요안례지요. 이름이, 아, 요안례가 이름이네요. 이름이, 아니, 안례는 이름이 입진해, 입지. 그 명이 입진해. 자가 아니고 자도 명, 입, 명도 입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 맹도의 제자이다. 또 이거 수는, 음, 여기서는 다 할 숫자, 다, 뭐 수송하다 할 때 숫자인데 여기서는 다 하다는 뜻을 가진 해석, 뜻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평이 금민은 에, 화평하고 또 쉬우니까 관계를 해서 백성들을 갖다가 가까이 하여 그 아래 사람의 정으로 하여금 그것을 윗사람에게, 윗사람에게 도달되게, 도달되게 하면, 하면, 음, 대처하는 것, 그 사람을 대처하는 것이 저절로, 저절로 마땅하지 않음이 얻게 된다. 그리고 이 언은 다스린다, 모신다 하는 뜻을 가지고 있죠. 어, 격은 바로 잡는다, 격은 바로 잡는다는 뜻입니다. 네, 범시가 말했는데요. 범시는 그 자신이, 자기 자신이 바르지 못하면 남을 갖다가 바르게 할, 자기 자신이 바르지 못하면서 남을 갖다가 다른 사람을 바르게 할 수 있는 경우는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천선생활 구시방하야 불비기대부자리 제호아니라. 주시왈 불산상즉 무충경지심이라니 불비지자는 이불의기 가오야라. 이천 선생이 말했습니다. 음, 그 고을에, 그 나라에 살면서 그곳에, 그곳에 있는 대부를 갖다가 비방하지 않는다. 비방하지 않는 것이, 이, 것, 이것이 도리가 가장 좋다.
비방하지 않는 그 마을에 살면서 그 마을에 대, 그니까네 그 대부를 갖다가 비방하면 좋지 않지요. 그래서 이러한 도리는, 비방하는 도리는 없어야 이것이 가장 좋다는 뜻이네요. 이정전서에 나온 말입니다. 주자가 또 주를 달았습니다. 주시라고 했네요. 아랫사람이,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갖다가 헐뜯는다. 이거는 비방하다 할 때 산자입니다. 비방, 헐뜯을 산자죠. 헐뜯으면서 그 충성하고 존경하는 마음을 갖다가 가지고 있지 않, 않다라고 하였으니, 하였으니 비방하지 않는 자, 비방하지 않는다는 것은 그 가실, 그 잘못되고, 잘못된, 아까 오를 읽었는데 악입니다. 과악량. 그 잘못되고 그 악한 것을 말하지, 의논하지, 논하지 않는다. 말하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요 다시 보면은요, 어, 이천 선생이 말하기를 그 고을에, 그 나라에 살면서 그 나라의 그 고을에 있는 대부를 갖다가 비방하지 않는 것, 않는 것, 이것이 가장 좋은 이 도리이다. 그리고 주자가 말하기를 아래 사람이 윗사, 아래 사람이 윗사람을 헐뜯으면 그 충성하고 존경하는 마음이 없어진, 없다라고 하였으니 그 비방하지 않는 것은 그 잘, 잘못된 그 악한 것을 갖다가 논하지 않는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동몽훈왈당관지법이 우유삼사니왈 청왈 신왈 근이니 지차 삼자면 즉 지소이지신의니라. 청은 위 청년불로요 신은 위근수의 법이요 그는 위근어직업이니 능시삼자면 즉능숙이 가이친의리라. 동몽훈에 말했습니다. 관직을 맡은 어, 맡는 법에는 세 가지의 세 가지가 있으니 그것은 첫째로는 청렴함이고 둘째로는 또 신중함이고, 셋째로는 상가, 근면함, 근면함 이 세 가지다. 청신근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를, 이 세 가지를 알면 자신의 그 몸가짐을, 몸가짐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알게 될 것이다. 에, 음, 주석 보겠습니다. 청은 청렴하여 더럽혀지지, 더러울 오자죠. 더럽혀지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이고, 신은 상가하다 할 때 신자, 신중하다 할 때 신자는 에, 예법을 갖다가 잘 지켜서 상가 예법을 잘 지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며, 또 부지런할 그는 그 자기가 맡은 직책이나 직업에 부지런히 하는 것을 말하니, 이 세 가지가, 세 가지가, 세 가지에 능하게 되지면은 자기의 몸을 닦고 남을 갖다가 다스릴 수 있을 것이다. 당관자는 범이색인을게 불의여지상접이니 무충이온지류를 우이소절이니 오이청심성사위본이니라. 진시왈 이세기는 위불무상업지니라. 무축은 개사귀신자라니는 여성이요 오는 아파야라. 증주 차배를 일접지면 내측사의 납유하고 외측광인이 행사하야 선폐사해정이라. 고로당 일체금절이니 청심은 위불이 물욕무심이요 성사는 위불장무익지사라. 당관자, 간직을 맡은 자는 무릇 그 색이 다른, 색다른 사람을 갖다가 모두 상대하여, 상대하여 접촉하지 말아야 하니, 여자, 여자 무당가, 무당가, 또 남자 무당, 또 여성가 중매쟁이 온자입니다. 중매쟁이, 여성이, 여스님 니자고 중매장이 온.
그리고 남자 무당 축, 여자 무당 무입니다. 그런 등을 갖다가 더욱더 소원히 해요. 소원하게 하고 끊어야 한다. 멀리하여 끊어야 한다. 그 요컨대 그 마음을 갖다가 맑게 하고 또 일을 성이 아니고 생이네요. 줄일 생. 일을 갖다가 줄이는 것으로 그 근본을 삼아야 할 것이니라. 진씨가 말했습니다. 음, 이색인은 색깔이 다르다. 일정한 생업이나 농업에 힘쓰지, 힘쓰지 않는 사람을 말하는 것입니다. 말하는 것이고, 또 무와 축은 모두 귀신을 갖다 귀신을 섬기는 사람들이다. 자들이다. 니는 중리자 여성이고, 여성이고 또 오는 에, 아파, 아파, 에, 매파입니다. 오는 아파, 아니, 매파입니다. 이건 중매쟁이죠. 네, 이러한 어, 이러한 무리, 정주 봅시다. 이러한 무리배들을 한번 접촉을 하면, 접촉하면 그 안으로는 엿볼 사자, 그 뜻을 엿보아서 뇌물을 갖다가 뇌물류, 뇌물을 바치고, 또 밖으로는 또 사람을 갖다가 속여서 미치게 해서 사사로운 음, 이제 사욕을 갖다가 행하는데, 일을 갖다가 일을 망치고 정사를, 정사를 해치기를 잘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어, 일체 금하여서, 일체 금하고 끊어서 끊어야 합니다. 끊어서 끊어야 합니다. 정심은 그 물욕으로, 물욕, 물욕으로 그 마음을 갖다 멜루자, 얽매일루자, 마음을 갖다가 얽매이지 않은 것을 음, 이루는 것이고, 또 생사는 무익한 일, 아무 이익이 없는 그 일을, 쓸모없는 일을 일으키지 않는다. 일으키지 않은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신 구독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한 일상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